기어 들어가 있어?
기아 들어가면
클러치 잡고 켜야지.
당연히 잡고 있지.
발 놓아. 잠깐 기다려, 기다려.
스탠드 올리고. 어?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렇게 크게 벌리지 말고 엉덩이에 오른손을 붙여서.
어. 이렇게, 이렇게.
어.
이게 언덕이라서.
그러니까 원래 지금 봐봐.
응.
기어 들어가 있지?
어, 몰라. 기아가 들어가는 줄 어쩌네.
기어 들어가 있잖아. 키 on을 해놔야지.
어.
그래야 기어를.
봤잖아, 중립.
그리고 왼손으로 핸들을 잡았지. 뒤로 뺄 때 얘를 잡아.
요거를?
어, 그렇지. 그렇게 잡으면 클러치, 클러치를 놔봐.
잡았잖아. 응.
그럼 어, 기어 안 들어갔네.
안 들어갔지?
기아가 들어가 있으면 클러치를 놓으면은 멈추니까 이렇게 툭툭툭툭 되는 거야.
응.
클러치를 잡았다 놨다 하면서.
이 클러치 일단, 아, 요렇게 일단으로 넣고.
어.
아니야. 나봐, 나봐.
어, 빨리 와, 내가 잡아.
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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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할 수 있어.
어, 와, 와.
할 수 있어. 해봐야지.
응. 응. 그렇게 괜찮아. 근데 엉덩이를 여기서 대고, 어, 그렇지, 그렇게 대고.
이렇게.
어.
이렇게.
어, 반대로 넘어가는 것만 신경 쓰면.
그리고 중립으로 넣고,
어.
어, 왜 안 돼?
그리고 이제 타, 타. 탈 수 있으면 타는 게 운전하기 제일 편해. 뒤로 빼도.
나봐, 나고, 오빠.
어, 올라가.
나 그냥, 나 안 넘어뜨린다고. 근데 기아가 중립이 왜 안 돼?
시동이 꺼져 있을 때는 중립이 간혹 기아가 두세 번 바뀌면 안 들어갈 정도로 들어가.
얘 시동 켰어?
아니, 시동 안 켰잖아. 키 on만 한 거야.
어, 그러니까.
기아 들어가 있네.
어떻게 하는?
클러치를 잡고 시동 켜.
아니, 아는데, 이거는 꺼져 있는 상태는 못 보냐고.
아니, 발로 우아래로 움직이면 중립 뜨잖아.
안 떠? 얘가 꺼져, 오토바이를 좋은 거 사줘야지. 이런 허접한 걸 사주니까 그런 거 아니야.
연병하네.
어, 여기 다 보인다.
그래.
이거 됐어.
어, 돼.
왜 시동이 안 걸리지? 이걸 더 돌려야 돼? 왜 시동이 안 걸리지? 어, 얘가
왜 시동이 안 걸려? 왜 시동이 안 걸려?
이거 이렇게 했지. 온.
그리고 이거를 내려야 돼.
<laughs>
이거 내리, 이게 뭔지는 모르는데 빨간색 버튼을 내려야 돼. 그리고 시동을 오케이. 그리고 가.
아니, 가는데 발로
아니, 이쪽으로 틀어놓고 기아를 브레이크를 밟고 이쪽을 항상 하고 브레이크를 잡고 브레이크 잡으면 기아를 일 단을 넣고 출발.
안 들어갔어.
어?
기아 들어갔어?
어, 들어갔잖아. 기어 카이.
들어가.
이렇게 하고 출발. 오늘 또 활기찬. 오, 깜짝이야. 깜짝이야. 나 한바탕에 차 받을 뻔해서 서 있는 멀쩡한 차. 어.
왜 그랬어?
순간적으로.
천천히 해봐, 왜 그래. 얼른 왜 그래.
비켜, 카이.
방금 보험 처리하면 돼.
아니, 내가 다치니까 문제지.
뭐
아, 카이!
긴장을 해도 뭐 또. 그냥 그 상태로 클러치 잡고 있어.
아, 이제 클러치 일단 넣으면 기아 들어가는 소리는 알겠어. 이틀째 기아 들어가는 소리를 느꼈다. 이제 가야지. 비켜, 비켜, 카이, 비켜, 비켜, 비켜.
아유, 강아지 멋있다.
어, 차 나온다. 그럼 브레이크, 악셀을 잡고 브레이크를 잡고 기다려준다. 왜? 난 초보니까. 출발. 출발. 그래도 출발할 때 시동은 안 꺼먹네, 이제. 이틀째라고. 어, 어, 저기 택시 차 온다. 큰일 났다. 아, 저기 멀리서 또 차 오네. 기다려. 출발. 어, 이제 클러치 감도 좀 알겠어. 어? 아니야, 차 갈 수 있어. 카이, 빨와! 카이, 빨리 와! 하! 엄마, 아, 하지 마. 엄마 운전 못하는데. 간다. 아직까지는 악셀 감는 거를 잘 못하겠어. 언덕길에는 악셀을 감아야지. 이렇게.
어, 여기서는 횡단보도 건널 때 내가 내려서 걸어야.
클러치를 클러치를 중립을 놓고 왼쪽으로 내려야지.
어,
왼쪽으로, 왼쪽으로
아직 이거 중립으로 놔야 될 거 아니야. 내리고 내려서 이렇게 내리고 어, 이렇게 하고 건너는 거.
내려서 이제 끌고 건너.
어제는 첫날이라 모르니까 그냥 횡단보도도 건넜다. 오늘은 안 된다. 벌금 나온다. 초짜가 타지도 못하는데 벌금까지 내면 안 된다. 짠나네.
타.
기다려. 기다려. 안 잡아줘도 돼. 내가 해볼게. 비켜, 카이! <laughs> 카이 비켜! 엄마 주차해야 돼! 돼. 이렇게 하고 중립으로 하고
어, 내리는 건 발렛 하셔도 됩니다.
이렇게 이렇게.
내리시고 그냥, 아니 스탠드를 먼저 내려야지.
아니야.
어,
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과장님처럼
뒤로 가야지. 이제 시동 꺼도 돼. 너가 움직일 수 있으니까, 힘이 있으니까 시동 꺼도 돼.
아
그냥 키 off.
중립에서
어. 그럼 이제 그냥 빼면 돼.
자 이렇게 하고 자 완벽 주차.
엉덩이 대고. 완벽 같은 소리 하고 있어.
완벽 주차.
나한테 대통 같은 소리 하네 진짜.
어, 어. 자 스탠드 내리고 끝.
아니 아니 내가 그냥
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니야, 주차도.
사이다가
오늘도 출근 완료.
그거를.